저번 주가 시험 기간 영상으로 올라와가지고 말씀 못 드린 게 너무 많은데, 일단 첫 번째로 제가 회사에 그래도 <clears throat> 빨리 입사를 하려면 미리 면접을 보러 다니는 게 좋다라고 친한 언니가 이야기를 해서 이제 딱 시험 기간에 공부하면서 아, 좋은 데 없나 하면서 사람인 보고 이력서를 뷰티 계열 회사를 몇 개 놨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한 회사가 제가 평소에도 알고 있는 기업이라서 면접을 보러 가기로 정했는데 그게 바로 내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시험 보고 그리고 면접 준비 좀 하다가 저녁 비행기 타서 친구 집에서 하룻밤 자고 오전 면접 보고 밥 먹고 비행기 타고 다시 제주도로 올 거예요. 왜냐면 시험 주간이잖아요. 다시 시험 공부를 할 거예요. 이 과정이 쌩쌩한 몸으로 해도 힘든데 제가 영상 시작했던 것처럼 지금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건 버틸 게 아니다 생각을 해서 병원에 갔는데 목감기 플러스 장염이래요. 그래서 감기 수액이랑 장염 수액 같이 섞어받고 약도 처방받고 방금 죽을 먹어가지고 이따 약 먹으려고요. 다들 환절기 감기 진짜 조심하세요. 너무 힘들어. 난 왜 매번 환절기마다 큰 감기에 걸리는 걸까? 나 이 몸으로 서울에 가야 된다는 게 생각만 해도 짜릿하지만 그래도 해야지. 어떡하겠습니까? 회사 다녀야죠. 그래서 떨어지더라도 면접 보는 거에 좀 의의를 둬가지고 잘하고 오겠습니다.
멘탈이 안 잡혀 진짜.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 시간 너무 부족했고 1번 쓰는데 40분 갔고 문제도 너무 많았고 진짜 저 마음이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네, 이제 끝났으니까 이겨내고 빨리 카페 가가지고 면접 준비하겠습니다. 꽁꽁 무장하고 가요.
I've known the cold for so long that I've become a stranger to love. And so my branches of sanity feel bare. I'm weary of hope, I'm weary of trying to bloom when the season's gone and changed.
너무 떨려요. 면접 끝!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많이 뽑고 있다고 해가지고.
아, 그래, 돼, 그럼 돼. 네. 인상도 좋고 하니까 좋아.
아, 감사합니다.
우선 밝아 얼굴이.
아, <laughs>
예. 사람 면접할 때 밝아야 돼 얼굴이요.
맞아요.
어두우면은 절대 거기서 벌써 감점 들어가. 나도 면접관도 하고 다 해봤거든. 예. 사회생활 하더라도 초년생에 뭐예요?
네.
좀 했어요?
초년생이에요.
초년생은 항상 긍정 마인드를 심으세요.
맞아.
뭐든지 좋은 생각만 해.
맞아.
내가 싫으면 다른 사람 다 싫은 거야. <laughs>
물어봐. 네, 이제 몰라도 돼. 나도 모르는데 모르지.
귀엽다.
I get along without you very well. Of course I do. Except when soft rain falls and drip from leaves, and I recall the thrill of being sheltered in your arms. Of course I do. But I get along without you very well. I've forgotten you just like I should.
그러니까 내가
그냥 생겼네.
응, 엄청 열심히 대답하고 왔다 하니까 나 마스크 끼고 있었거든? 근데 인상이 좋으셔가지고 <laughs> 나 마스크 끼고 있는데. 제주도 도착했고요. 면접을 잘 봤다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지금의 제 역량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왔습니다. 진짜 서울 있는 내내 죽만 먹은 것 같아요. 오히려 좋아. 식단 안 해도 되잖아. <laughs> 괜찮아?
I fall in love too easily. I fall in love too fast. I fall in love too terribly hard for love to ever last. My heart should be well schooled, 'cause I've been fooled in the past. But still I fall in love so easily.
병원 왔어요. 약이 다 떨어져가지고. 아, 콧물이 계속 나와요. 참고로 이번 주 시험 기간과 컨디션 이슈로 인해서 계속 얼굴이 이럴 것 같아요.
이모가 선물 사왔어. 아, 귀여워. 케이크. 루미 많이 컸다. 이모 모르겠어. 귀여워. 귀여워. 뽀뽀해줘. 뽀로로. 저거 뜯어줘.
이거 이모가 루미 사준 거야. 이모가 로봇 같다, 저거 입으니까. 우와! 언박싱하고 있네. 너 키즈 유튜버 해라.
갑자기 소개해드릴 게 있어가지고 생각났어. 이게 일리 커피 머신 캡슐인데요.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건 플라스틱 캡슐이잖아요. 일회용. 근데 이거는 다회용으로 이렇게 고무링 끼워져 있는 애를 이렇게 열면 얘가 고무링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아래 필터가 있고 여기 이제 뚜껑 닫힐 정도로 원두를 넣어주고 새끼손가락 요 정도? 새끼손가락 두께 정도 남겨서 넣어주고 미니 탬핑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이거 그대로 캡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원두로 먹을 수 있는 건데 제가 이걸 계속 고민하다가 당근에 올라와 있는 걸 봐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캡슐 2개랑 템퍼. 귀엽죠? 완전 미니미니한 템퍼예요. 커피 마시고 싶을 때 한번 하는 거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이렇게 <clears throat> 이게 무지에서 샀고요. 하나당 7개인가 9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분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뭐 민트 캔디나 아니면 작은 뭐 고체 치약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 담고 다니기 좀 좋을 것 같고 다 들어가요. 큰 알약 6개에 작은 알약 하나인데 다행히 다 들어갑니다. 알차죠? 차에서 가면 제가 쓰레기를 그때그때 처리하는 편이 아니라서 쓰레기가 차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통 안으로 옮겨줄게요. 약을 챙기고 다닌답니다.
오늘 시험 마지막 날이고요. 그래서 그나마 좀 기분 낼 겸 화장 조금 하고 학교 갑니다. 어제 병원 갔다 와가지고 좀 나아진 것 같아요. 드, 비, 진짜 드디어 시험이 끝났고요. 이번 시험 기간 왠지 모르겠지만 너무 힘들었고, 하지만 너무 힘든 과정 속에서도 어찌저찌 잘 지나간다. 몸만 아프지 않았으면 괜찮았는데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치만 내가 해냈다. 이제 저는요, 집 가가지고 씻고 바로 잠옷으로 갈아입은 다음 정년이 볼 거예요. <laughs> 진짜 보고 싶었던 거 정년이 볼 거예요. 머리를 절반 정도 말려주고 저는 토너 패드를 붙여줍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패드가 엄청 커요. 패드가 엄청 커서 얼굴에 한 번에 붙이기도 좋고 이게 반으로도 나뉘어가지고 만약에 얼굴에 이렇게 붙이고 싶다. 제가 반 쓴 건데 절반으로 이렇게 나뉠 수도 있거든요. 얘는 여기 코에다 붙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 패드가 쿨링 효과가 진짜 확실하게 있어가지고 저는 여름이랑 가을, 겨울 둘 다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는데 씻고 나와서 열감 내려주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머리는 이렇게 말려줬고요. 머리 말리는 동안 잘 붙어 있었죠? 떼줘서 패드가 진짜 크지 않나요? 저 진짜 왕손인데 제 손바닥만 해요. 목도 발라줍니다. 오늘 좀 추워가지고 진짜 뜨거운 물로 샤워했더니 귀가 진짜 빨개졌어요. <laughs> 완전히 흡수시켜줬으면 스킨케어는 가벼운 애들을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일단 저는 기능성 앰플 <clears throat> 중에 가벼운 게 있어서 그거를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바로 요거 허스텔러 리틀 드롭스인데요. 요게 자세히 보면은 위에 오일이 떠다니거든요. 요게 피부 진정에 좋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향기 맡았을 때 뭔가 명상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향기가 나는 거예요. 제형은 뭔가 주르륵 흘러내리는 느낌? 그리고 향은 아 이거 향 있는데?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laughs> 완전 주르륵 제형이라 가지고 밑에 받쳐줘야 됨. 제형 자체도 전 진짜 끈적한 제형, 앰플, 크림 상관없이 다 못 바르거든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근데 얘 진짜 너무 가볍고 근데 심지어 진정 효과가 있어. 그래서 좋아요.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바쿠치올 포어제 세럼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거 제가 유리아님 구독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분이 광고를 한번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좋고 모공 앰플이라고 해야 되나? 세럼. 모공 세럼인데 제형은 이런 느낌이고요. 엄청 가벼워요, 얘도.
근데 아까 그 앰플보다는 무게감이 조금 있어서 가벼운 앰플 다음으로 발라주고 있고요. 스킨케어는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해보려고 해도 항상 쓰던 걸 쓰게 되거든요. <clears throat> 속도로션 크림 대용으로 해가지고 로션을 발라줄게요. 이것도 가벼운 제형인데 그나마 제일 무거운 느낌. 이걸로 수분을 조금 가둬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너무 많이 발라도 피부가 답답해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요 며칠 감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근데 거기다 심지어 시험 기간에 면접까지 보러 갔다 왔잖아요. 너무 바빴어요. 근데 또 바쁜 거 끝나면 몸이 괜찮아져. 지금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데도 하나도 안 끈적끈적함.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이제 기말만 치면 전 사회인이 된답니다. 준비해야죠. 준비하셔야 돼요. 레깅스 제가 여기 정리해놨잖아요. 여기. 근데 이게 계속 접어놓으면 관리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옷걸이를 주문했거든요. 이런 옷걸이에요. 모자도 걸어놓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봤어요. 일단 레깅스 이렇게 걸어줄 거고요. 짠! 다 걸었습니다. 이렇게 보관할 거예요.
오늘의 룩은 코트 입어줬고요. <clears throat> 크롭 니트에 생지 부츠컷 입어줬어요.
마음을 주고 작은 내 마음을 느껴 이런 게 행복이겠지. 우리 마음이 됐어. 야.
처음 봤을 때 우리는 끌렸던 거야. 이런 게 마음이겠지. 마주 안고서 체온이 전해질 때면 이런 게 평온이겠지. 무심하게 날 보는 너를 볼 때면 이런 게 마음이겠지. 마음을 주고 작은 내 마음을 느껴 이런 게 행복이겠지. 사랑을 주면 작은 행복을 느껴 행복을 알고 작은 사랑을 배우.